선물하고 있는갑다.
응?
아니, 지난번에 깨졌다고.
아, 예, 예, 예. 우리 애기. <laughs> 응? 따. 그리고 츄르 하나 먹고 그러자.
음, 순디 너무 행복해.
알았지?
그래, 이모 츄르 주세요.
응?
해라, 츄르 주세요.
이모 츄르, 츄르 줄게. 츄르, 츄르. 우리 순디 츄르. 이모 츄르 많다. 데리러 오실 기가 나중에?
어, 어.
아, 그래.
어, 뭐해? 팬트리 들어가 버리면 어떡해. 들어갔어, 들어갔어.
나오세요.
근데 나와.
순디 이거 봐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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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봤어, 봤어. 우리 순디가 이제 츄르를 아세요.
이야. 이야, 이야.
응? 예, 츄르를 아신다니까요. 순디야, 내 냄새 맡어? 츄르, 츄르, 츄르. 아이고, 좋아, 좋아. <laughs> 츄르, 츄르, 츄르. 응? 우리 순디 츄르 먹을 거야. 앉아야지. 얌전히 앉아야지.
앉아야지, 앉아야지.
앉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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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츄르 먹을 거야. 응. 이거 딴 맛인가 보다, 츄르.
어, 그렇네.
뭔 맛인지 모르겠네.
음.
뭔 맛인지 모르겠네. 일본말로 돼 있어서.
이모가 또 새로운 맛을 해놨네.
자, 보자. 천천히, 천천히. 봐봐. 천천히 드세요. 응? 이거 뭐 치즈 맛이 들었는지 뭔지가 들었는지 모르겠다. 알았어. 이것도 맛있어. 어? 어, 네 입맛에 맞구나. 이래서 이모가 이거 올려줄게. 옳지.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우리 순디 맛있어요. 이모 손 빼지 마. 어, 알았어, 알았어. 올려줄게, 올려줄게. 아이 맛있어. <laughs> 이거 뭐셔? 어? 손 주는 게 세배요?
버릇이 없대.
어이?
세배 따윈 할 줄도 모르고.
<laughs> 두, 두 손 다 준다. 그래, 이거, 이게 세배다.
이게 세배란다, 세배.
그러면 맞네, 맞네.
큰절하네, 큰절.
큰절, 큰절. 이거 봐줘야겠다, 이거는.
이걸 쭉 내려봐. 그럼 얘가 큰절을 하지.
응?
이걸 바닥에 쭉 내려봐봐.
그렇네.
어, 그럼 바닥에 쭉 내려봐봐.
한 손 더 올려봐.
그러면 얘가 큰절을 할 거야. 어, 쭉. 옳지, 옳지.
<laughs> 옳지, 옳지.
큰절, 큰절, 큰절.
큰절. 오, 그러네.
옳지, 큰절.
야, 엄마가 뭘 안다.
어, 큰절하고.
아, 엄마가 뭘 안다. 이러면 큰절.
음, 큰절했어요.
오, 그렇지. 아우. 한 번 더 짜보자. 한 번.
그냥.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오래 봐라, 오래 봐라. 어, 야.
알았어요. 알았어요.
어, 이제.
젓가락 주든지 뭐 하세요. 저기 저기 와서 앉아. 여기 앉아. 아니, 아니야. <laughs> 기다려.
이제 기다려야지.
기다려, 순디.
순디 이리 와.
응, 아니. 아유, 먹자, 먹자. 음, 수분은 조금 없더라. 그런데 달아.
음, 괜찮아.
아유, 맛있다. 이 엄마처럼 하트는 못 만들었다. 칼이 오늘 안 들더라.
그거 빵틀로 한 거다. 쿠키틀.
아, 그랬구나. 그래, 찍었구나.
응, 응.
아유,
응. 누가 칼로 파고 있노?
그랬구나.
아니 얘 보니까 오늘 좀 살찐 것 같아고, 다 같아가지고 야 살쪘다 그러면서 막 가서 몸무게를 쟀다?
응. 응, 응. 응.
보니까 이백 그램 준 거야.
줄었어?
어.
왜 그런, 왜 그런데 쪘다고 생각한 거야?
내가 요즘 닭, 닭고기를 삶아갖고 주면서 사료 자체 양은 좀 줄이고 고기를 많이 줬어.
어. 그럼.
어.
그 탄수화물이잖아, 그게.
어, 그런가 봐.
응.
어?
복자누나 까칠해가지고.
순디 복자 누나 어딨노? 순디 복자 누나 찾자.
복자누나 까칠까칠.
순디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순디 이리 와봐. 복자 누나 여기 있지? 복자 누나 여기 있잖아. 여기 발 보이지, 여기?
이 상대를 안
아니 여기 발 보이잖아. 순디야 여기 발 보이잖아. 여기 뭐 복자 이모. 복, 복자가 숨어있지?
지구를 지키는 친환경 철. 그 맨 앞엔 있습니다.
복자 무서워? 어? 미안해.
봅시다. 응?
와.
먹어봅시다. 자, 수, 이모들 우리
야, 계속 주고 있는데.
응, 얘한테 아. 자.
걔는 하나도 안 먹은 것처럼 그렇게
아우 맛있게 먹지 우리에게. 어? 좀 이따가 또 줄게. 오늘 추루.
웃는 거 봐.
웃는 거 봐. <laughs> 네가 또 손 해봐.
손.
근데 그렇게 좋아? 어? 형아 너무 좋지?
손.
어?
이 귀여워.
입매가 완전히 웃는 입매다. 순디야 억울하다.
앉아.
어, 엄마 좌절했다, 야, 순디야.
엎드려.
이 엄마 좌절했다.
이게 다 엄마, 이게 다, 이게 다 엄마 때문이야.
이게 다 지금 그래 맞아. 엄마 때문이야. 너 버릇 없게 만들어버렸어.
나?
앉아.
왜 또 나?
엎드릴 때까지 주지 마.
나도 그런 거 잘 못하는데.
쟤도 잘 못해.
그러니까 줘봐 줘봐.
우리 마음이 약해가지고.
근데 일단 내려봐봐.
응?
여기, 여기로 내리면 지가 스스로 엎드릴걸.
추루 마약이야. 이영아.
그러니까 마약이다.
추루는 마약이야, 마약.
어, 얘가 미끄러워서 못, 못 엎드리나 보다. 어차피 데리고 나가도 얘가 십 분 안에 똥을 안 넣어. 이십 분 데리고 나가야 돼.
야, 데리고 나가.
음, 두부나.
자, 백지훈 감독이 달라졌습니다. 자,
복자가 얼굴을 밑으로 이렇게 갖다 댄다.
음, 그래.
음, 복자야, 순지였다. 복자 순지였어. 어떨 거야?
이제 등 돌리고 있지, 복자.
순지 어디 갔어? 음, 음.
응. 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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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쓴디 쓴디 뜬디 쓴디 쓴디 뜬디 뜬디 쓴디.
누가 니를 이렇게 집에 오라 해주겠노? 사고뭉치. 응? 이런 사고뭉치를 누가 집까지 오라 하노?
이런 사고뭉치라니 이쁜 사고뭉치가 어딨어? 응?
응?
이렇게 이쁜데.
어, 너무 안경 주...
근데야 이 복자랑 한 살 막내인데, 응?
두부 안녕. 두부 털이 많이 길었네.
응, 많지. 털 잘라야 돼. 너무 많다.
두부 안녕.
이리 와.
야,
두부 손 하는지 한번 보자.
이모 아들이야. 이모 아들.
두부 손? 손?
머리 만져줘.
아니.
이제 냄새 맡고. 응? 되게 냄새 맡고 간다. 못 빼고 쳐다보는 거야. 엄마가 뭐 하나 싶어가지고, 응?
질투가 또 심해가지고.
뭐 하나 싶어가지고.
질투가 엄청 심하거든.
야, 응?
뭔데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응? 아니 엄마가 지금 딴 애 쳐다보니까, 어?
어? 어?
또 질투해라 야. 엄마가 지금 순디 안고 있는데.
두부는 질투를 몰라? 두부 이리 와봐.
두부, 두부야, 두부야. 순디 막 기 넘어간다 야. 이거 지금 만지니까 좋아. 얘 지금 넘어간다. 응?
두부야, 예뻐라. 오, 두부 눈 여기서 보니까 정말 너무 예쁘다.
야, 남자친구 지금 인물 되지 우리, 아, 우리 아들.
오늘 약간 눈빛이 약간 초록빛 같이.
우리 복자 쳐다보고 있는 거 봐라. 내가 순디 안고 있으니까. 와, 와, 와. 응?
응?
그래서 이모가 너 이뻐해주고 있잖아 지금. 그래 안 그래? 그치? 응? 우리 공주도 저 엄마, 엄마가 딱. 아, 이모도 너 이뻐하잖아. 그치? 엄마가 딴 애 쳐다보고서 음 이거 뽀뽀해주고. 응? 근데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음, 좋아한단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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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응? 근데야. 아이고 좋아.
이모랑 있으면 됐단다.
내가 하는 거야. 응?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야, 순디 지금 질투 폭발이다.
또 질투?
<laughs> 이거 못 빼고 쳐다봐. 엄마가 지금 누굴 쳐다보나 싶어가지고. 이제 열 시에 일어나지. 자꾸 자꾸 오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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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앞니 앞니 자꾸 튀. 일, 이 분이 다다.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요. 아이고 맛있어요. 아이고 맛있어요. 다 먹었다. 없다.
와, 그 당근을 다 먹었어?
어, 없다 이제.
음.
그치? 하긴.
이 신기한 자태.
다 먹었대요. 우리 순디 다 먹었대요. 이모 집 또 언제 놀러 올 거야? 이모 갈까?
<laughs> 네, 두부랑 놀고 있어 지금. 신기한 눈치시고 이게
준영이 카드째 가져가는 거 안 낫겠나? 아, 그, 안고 들어가겠나?
그 앞에서는 안에 있었어.
카트째 가는 게.
이게 차에 그, 들어가지 않으니까.
아니 이 이놈들 진짜 마약이거든.
앉아. 엎드려.
아, 손부터 좀 많이 났다.
엎드려.
어?
엎드려.
야, 니 아들 엎드려 못하는 거 아니야?
어, 왜 이러지?
어?
굴복을 하지 않고 지금.
니, 니 아들 엎, 엎드려 못하는 거 좀 누가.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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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근데 내려와야지.
근데 엄마.